황희찬 리그 오 호 골 도전 SPOTV 나우.
오늘 유신고등학교의 선발 투수 옥태민 투수인데, 자, 이성열 감독은 이런 큰 경기에서도 좀 선발로 나서면서 선수가 자신감을 좀 되찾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덕수고를 정말 이끌어주고 있는 마운드의 든든한 기둥 임정훈 선수가 오늘의 선발 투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대회 네 경기 출전했고요. 삼 승과 더불어서 평균 자책점 일 점 공육이었습니다. 삼 구째 변화구 잘 때려봤습니다. 하지만 내야 안쪽에서 유격수가 처리를 할 수 있는 타구였습니다. 원아웃.
네, 예, 그래도 결승까지 잘 올라왔고요.
자, 이후 바깥쪽 공을 때려봤습니다. 약간 짧은 타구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어,
배울만해요 수비.
네, 역시 뭐 덕수고에 이런 수비들이 있으니까 이 무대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럼요.
다이빙하는 그 타이밍도 어, 정말 좋았고요.
자, 좌중간 코스로 우중간 코스로 조금씩 휘어져 나가는 타구였거든요.
네, 그리고 또 태양이 이렇게 떠 있으니까 자칫 이, 잃어버릴 수도 있는데 충격도 충격이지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예, 근육이 놀란다든지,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올 시즌 내내 지금 좋은 타율을 보이고 있, 보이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몸쪽에 꽂히면서 삼진.
센스가 있는 선수들이 많다는 뜻이겠죠.
네네. 쓰리볼에서 낮게 빠졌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타석에는 박상헌입니다. 방망이 내리고 번트 자세.
옥태민 선수도 정상적으로, 어,
번트 됐습니다. 자, 타구를 오! 자, 서로 약간 의견이 좀 늦었었는데요. 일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희생번트 성공.
구속과 함께 자신감을 끌어올려야 또 내년에 승부할 수 있으니까.
자, 투투에서 받아 때렸습니다. 이 타구 오른쪽으로 한껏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이동하면서 잡아냈습니다. 자, 이 루자 삼 루 출발. 삼 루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정유진 감독도 그렇고 이성열 감독도 이 고교야구 무대에서 뭐 거의 산증인이다시피 하고 있으니까.
높은 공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떨어집니다. 왼쪽에 안타. 삼 루자 득점, 그리고 타자 주자 이 루에 서서 들어갑니다. 먼저 일격을 가하고 있는 덕수고등학교 칠 번 타자 문성현 선수가 선제 일 타점 적시타를 기록합니다.
아, 정말 뭐 대단한데요. 아, 그러니까 이 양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상하위 타선이 없습니다. 이 팀은 그렇게 잘 터지지 않던 문성현 선수가 여기서 정말 결승 무대에서 중요한 선취점을 뽑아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진짜 잘 맞았어요.
네, 지금은 그냥 그 방망이 배트 중심에 완전히 맞았다고 볼 수가 있고, 어, 타구에 충분히 힘을 실으면서, 예, 펜스까지 굴리는, 어, 귀중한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선취 득점의 이 기쁨도 있겠습니다만 상대 이 선수를 지금 이 시점에 불러왔다는 것만 해도 이 적시타는 백오십 퍼센트 성공이었습니다. 덕수고 팔 번 타자 김용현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땅볼 일 루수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구원 등판 이후에 공 하나로 일단 아웃카운트 잡으면서 이닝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심준석 선수가 벌써 몸을 풀죠?
저것만으로도 뭔가 좀 위압감이 느껴지는데요. 투투에서 빗맞은 타구 땅볼 약간 느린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 송구 빨랐습니다.
아,
원아웃.
지금 이제 주정환 선수가 주전 유격수로 들어갔는데 지금 삼루수가 잘라내지 못하면 사실 쉽지가 않았는데, 에, 굉장히 주정환 선수가 에, 뒤쪽을 커버를 잘 하면서 어, 어떤 공이 들어갈지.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네.
이렇게 투아웃.
에, 지금 슬라이더를 선택을 했죠.
네.
에, 조금 전에 그러니까 바깥쪽에 낮은 볼, 그리고 높은 볼, 그리고 또 타자 몸쪽에서 휘어져 들어가는.
좋습니다. 현재 카운트 투 앤 투입니다. 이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배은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삼자 범퇴 이닝. 현재까지 만난 여섯 타자 퍼펙트 피칭 임정훈이었습니다. 조영우 투수가 지금 볼넷 두 개를 내주면서 와, 이게 볼넷 두 개 준 게 올 시즌의 개인 한 경기 최다 볼넷 허용이네요. 어, 어떻게 보면 연투가 되는 거잖아요. 자, 높습니다.
그렇죠.
만루예요, 만루.
더 이상 점수를 주면 힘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뭔가 투수 교체라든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아, 나오죠.
결승전 유신고등학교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케이티의 일 차 지명을 받은 투수고 지금 고등학교 선수 중에서는 가장 예, 실전형 투수라고 하는 어, 박영현 선수인데,
그렇습니다. 투 앤 투에서 스윙 삼진! 만루의 엄청난 불길을 잠재우고 있는 박영현이었습니다.
유신고의 유격수와 또 상위 타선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후보가 되겠습니다.
쓰리 앤 원에서 선두타자 그 박태환 선수가 볼넷을 얻어 나갔습니다. 임정훈 투수가 오늘 유신고 타자들 중에 처음으로 일 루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타석의 정영진 여전히 번트 자세, 이제 초구 갑니다. 번트 됐습니다.
잘 됐어요.
느리게 만들어 놨고 안정적으로 아웃카운트와 베이스 하나, 양팀은 맞바꿨습니다. 쓰리 투 풀카운트 피치. 변화구 몸쪽 삼진!
어허! 주무기가 저 바깥쪽으로 계속 승부를 하니까 타자의 그 몸동작은 바깥쪽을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그런 상황에서 어, 몸쪽에서 가운데로 흘러 들어가는 이, 에, 그 슬라이더를 던지면서
하지만 아직 하나의 고비가 더 남아있는 상황. 투 앤 투 스윙! 삼진으로 이닝 종료! 실점하지 않고 위기를 벗어나고 있는 임정훈 그리고 덕수고입니다.
어제도 많이 불러일으켰지만 강속구로 이 제구라든지 게임, 아, 지금도 역시
예. 바깥쪽 배 돌았습니다. 삼진 아웃.
원앤투에서 파울팁 삼진!
볼의 회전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웬만한 타자들은 정말 공이 들어가고 나서 이렇게 공을 치는
팔 번 타자 김용현 투앤원 몸쪽 공을 때렸습니다. 파울 지역에 뜬 공. 삼 루 스콜 플레이 백성윤 선수가 잡아내면서 이닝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삼 자 범퇴 이닝 깔끔하게 이닝 삭제시키는 박영현이었습니다. 유신고도 선두타자 출루가 필요합니다. 이 번 타자 김승주. 투앤투 몸쪽에 꽂혔습니다. 선체로 삼진.
하하. 무릎 하단을 공략하고 들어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리에 와 있습니다.
사 구를 밀었습니다. 일, 이간 코스 이 루수 오!
아하!
자, 다시 주워들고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일단은 지금까지는 노히트 노런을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타구 떠올랐습니다. 내야 안쪽 갇혀버린 타구 이루수 이선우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사 회까지 무실점 그리고 노히트.
뭐 입안에서 이 뱉어냈는데 피가 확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걱정을 했는데 아주 많이, 그러니까 이, 이렇게 기울 정도는 아니고, 네.
하지만 박영현 선수가 또 하나의 삼진을 잡아내는 장면이었습니다.
정말 볼끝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 낮게 꽂혔습니다. 삼진 아웃. 현재까지 만났던 여섯 명의 타자 그 가운데 다섯 명을 탈삼진으로 돌려보냅니다.
대단한데 두 아들을 다 프로에 보냈으니까.
맞습니다. 바깥쪽 선체로 삼진! 케이케이케이로 앞선 이닝보다 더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던 박영현이었습니다.
박영현 선수도 일 학년 때 선배들 따라서 이제 우승은 해봤지만,
잘 받아 때렸습니다. 타구 외야에 떨어집니다. 멀찍이 담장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선두 타자 이서준 이 루에서 멈췄습니다. 임정훈 선발 투수의 노히트 행진을 여기서 끝내고 있습니다.
네.
임정훈, 김재영 배터리와 정윤진 감독.
아, 그대 두죠?
어, 가는데요.
네. 그때 처음으로 유신고가 사 강까지 갔던 그런 기, 기록이 있습니다.
네, 번트 됐고요. 삼 루 선택!
아하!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야.
선행주자를 깔끔하게 지워버리는 임정훈의 수비. 아, 다시 한번 보시죠.
자, 투수 가죠.
번트 되고 일 루 쪽 보지도 않았어요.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예. 심준석 선수는 또 일찌감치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 투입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갖다 맞췄습니다.
아하.
이 타구 잡혔어요. 그리고 일 루에서 더블 플레이.
네.
이닝 종료. 노히트가 깨져도 흔들리지 않았던 임정훈. 오 회까지 무실점 피칭. 승리 투수의 요건을 갖춥니다.
본인 힘으로 한번 우승을 시키고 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강하니까 아, 허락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투 앤 투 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마는 선두 타자이자 삼 번 타자 주정환 선수였습니다.
어, 한 방 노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아쉬운 표정을 지었거든요.
오투에서 높은 공에 손이 끌려 나왔습니다. 또 하나의 삼진!
야,
박영현 팔삼진 여덟 개째.
아홉 타자 중에 여덟 타자를 탈삼진을 잡는, 아, 지금 케이티는 지금 한국 시리즈 이 승을 했기 때문에 싱글벙글 하고 있겠지만 오늘 또 쉬는 날 유신고 이 경기를 보면서 박영현 투구를 보면서 또 입이 귀에 걸릴 것 같습니다.
와. <laughs> 어, 그럼요. 자, 그리고 초구를 때려봤던 오 번 타자 박상원 선수의 타구 좌익수 한참을 기다립니다. 잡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세 타자로 깔끔하게 이닝 정리하고 있습니다. 마운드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유신고등학교 박영현이었습니다.
힘든 그런 유형의 투구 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투 바깥쪽 공 당겼습니다. 유격수 방면 땅볼 주정환 일 루에 빠르게 결과는 아웃.
야.
투볼 투 스트라이크 때렸습니다. 땅볼 이번엔 삼 루수가 건져 올렸습니다.
어허.
일 루 송구 낮게 오!
아하.
자, 공이 살짝 빠졌습니다. 그 사이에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부지런히 뛰어갑니다.
네.
세이프. 자, 양 팀을 합쳐도 오늘 경기 첫 번째 실책이.
네. 핸들링으로 잡는 데까지는 잘 잡았거든요. 그런데 송구 동작이 약간 비틀어지면서
그리고 이 선수가 드디어 등판을 했습니다. 덕수고등학교 오늘 경기 두 번째 투수 심준석입니다.
구속 그 이상의 정말 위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원투 낮게 얼어붙습니다.
네.
조장현의 삼진 처리.
예, 심준석 다운 피칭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이 사 이 루 풀카운트 바깥쪽 벗어납니다.
아하.
볼넷. 쓰리 앤 원. 타자 박지혁이 유리한 볼카운트입니다. 이 사 이 루와 일 루 낮은 공.
아하, 또 볼인데요.
두 타자 연속 볼넷. 이제 유신고등학교는 투아웃에 주자 만루의 기회를 잡습니다.
때문에 만약에 케이비오 리그에 예, 드래프트를 한다 그러면 한화 이글스가 일 차 지명, 일 라운드 지명할 선수입니다.
삼 루를 때렸습니다. 땅볼이 됐고 심준석 따라갑니다. 잡아서 일 루 송구!
어허!
자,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 사이에 삼 루자 뒤이어서 후속 주자까지 들어왔습니다. 한 번에 두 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유신고등학교 전세역전.
아하, 지금은 아, 심준석 선수가 그러니까 여유있게 잡긴 했는데 일 루에 지금 악송구를 하면서 이 역전 점수를 허용을 했는데요.
네, 수가 아, 좀 뜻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악송구가 나와버렸습니다.
칠 개월간의 그 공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원투에서 잘 받아 때린 타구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잔루 삼 루와 이 루. 하지만 이번 공격에서 상대 실책의 도움을 받아 유신고등학교가 이 대 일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칠 회로 가겠습니다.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박영현 투수입니다.
결국은 투수는 제구입니다.
오투 이번에도 삼진! 박영현 탈삼진 아홉 개째!
네. 타자 무릎 높이에서 바깥쪽, 그러니까 하단을 저렇게 공격, 공략하지 않습니까?
야, 어, 어, 일 차 지명은 왜 받을 수밖에 없는지를 좀 본인이 증명하고 있는데 타구가 떴습니다.
우하단을 완전히. 아하!
아, 바운드가 튀어버렸습니다.
네, 지금은 백성윤 선수가 바운드 측정을 조금 잘 못했고요.
네, 일단 문성현 선수의 안타로 공식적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네, 워낙 강습 타구긴 했던 그런 상황이고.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어허!
오른쪽으로 뒤로 우익수 잡았습니다.
네. 방망이 약간 밀리면서.
삼 구 낮게 바운드볼 주자 뜁니다. 이 루에 이 루에 들어갑니다.
네!
당겼습니다. 땅볼 타구 빠집니다.
어! 빠졌어요!
자, 문성현 선수 일단 삼 루에서 정지.
네. 그러니까 백성윤 선수가 지난 경기 때는 정말 핸들링이 좋으면 저렇게 튀어오른 공을 잘 잡아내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지금은 바운드 측정을 약간 잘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이 루에 있던 주자는 삼 루까지 이동.
꽉 찼기 때문에 이 루 주자는 타격시 바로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배어난 일 번 타자 스윙 삼진 아웃.
아하!
탈삼진 열 개를 채우면서 이닝을 끝냅니다. 선두 타자 백성윤 선수 풀카운트까지 승부 끌고 왔습니다. 복판 스윙 삼진 아웃.
네. 이 위력적인 공이거든요.
네.
지금도 보십시오. 그러니까 볼 끝에 뭔가가 정말 모터를 달고 달, 뭐 들어가듯이 우승할 수 있는 기회를 그때 놓쳤었습니다.
네네. 높습니다. 방망이 스윙 여부 체크하는데 돌지 않았고 볼넷. 박태환 칠 번 타자가 볼넷으로 출루하게 됐습니다. 초구 볼이었고 이 구째 뺍니다.
어허!
오우. 자, 주자는 뛰었습니다. 일 루에서 승부 세이프.
네! 아, 아까 말씀드렸지만 결국 이 유신고에서 달릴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주자가 이 루 도루를 성공을 했고요.
네, 오, 더 그리고 삼 루에 들어갔습니다.
어허! 아니 뭔가요 이거는?
홈까지 가요. 홈까지. 홈에 들어갔습니다.
어허!
세이프.
어허!
박태환의 발이 유신고에게 한 점을 더 만들어줍니다. 점수 삼 대 일.
야, 정말 이 도루를 허용한 것까지는 어느 정도 어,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정말 예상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도루까지는 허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홈으로 이렇게 투수에게 던진 공이 그냥 뒤쪽으로 빠지면서 지금 인플레이 상황이니까 그게 이제 포수 뒤쪽까지 흘러가 버리고 말았거든요.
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은 투수도 못 잡고 포수도 못 잡는.
그렇습니다. 여전히 풀카운트 높습니다.
네.
선두 타자 볼넷 덕수고등학교. 자신의 손에서 오, 저 공이 빠졌습니다.
어허!
그 사이에 주자 이 루까지.
에, 지금은 박영현 선수가 견제를 했는데 악송구가 나왔고요.
아오.
네.
빠진 사이에 지금 이선우 선수 발빠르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고교 선수들은 정말 뭐 이런 부분이 좋습니다. 이 선수들 지고 있더라도 끝까지 응원하는 이런 문화.
맞습니다. 쓰리 and one 잡아당겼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큰데요? 커요.
담장 앞에 떨어집니다.
네. 어, 키 넘겼어요.
적시타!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
삼 루까지 가요.
홈에 홈에 들어왔습니다. 타자 주자 주정환 삼 루까지 한 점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제 삼 대 이의 스코어.
이 한, 이 한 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삼 루까지 갔습니다. 무사해.
그러니까요. 예. 아, 진짜 잘 맞은 타구였고요. 여기서 펜스 맞고 바운드가 좀 높게 튀면서
묘하게 바운드가 원바운드가 돼서 또 우익수 키를 넘겨버렸습니다.
아, 주정환 선수 앞선 그거 마음에 좀 있어서 진짜 전력 질주했거든요. 지금
네. 동점을 허용하는 것은 좀, 어, 아쉬운 상황이고요.
삼 구 때렸습니다.
어허!
오른쪽으로 떴습니다.
큰데요.
우익수 기다리고 있고 잡았습니다.
충분히, 충분히 들어올 것 같아요.
삼 루자 태그업. 주정환 전력 질주 홈에 홈에 들어왔습니다.
네!
동점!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덕수고등학교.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사 번 타자 백준서의 동점 희생플라이.
네, 이게 고교 야구 결승 아니겠습니까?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받아 때렸습니다. 이 타구 우중간 코스 멀찍이 갑니다.
어허! 뚫었어요!
완전히 갈라버렸습니다. 장타!
네, 삼 루까지 가겠는데요.
자, 이 루에서 멈추지 않고 거침없이 기어를 계속 올립니다. 머리부터 삼 루 도착! 선두 타자 삼 루타를 만들어내는 유신고 일 번 타자 조장현이었습니다.
네.
원앤투에서 잡아당긴 타구 오른쪽으로 떴습니다.
아, 앞쪽으로 오는데요.
우익수 앞에 잡혔습니다.
아, 삼 루자 들어오긴 힘들어요.
네, 삼 루자 움직일 수 없습니다. 원아웃. 쓰리 and 원의 카운트 낮습니다.
아하.
볼넷.
이 가장 장타를 칠 수 있는 그런 선수거든요.
예. 일 루 견제. 오!
아, 또 빠졌어요.
빠졌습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일 루 주자는 이 루 거쳐 삼 루까지 내달립니다. 삼 루 세이프.
아, 이건 큰데요.
결정적인 득점 유신고등학교. 경기의 리드를 다시 가져갑니다. 사 대 삼.
턴하는 과정에서 어, 결국은 악송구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삼 루 주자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일 루는 어, 견제로 끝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잡아내면 가장 좋겠지만 십육 년, 십오 년 만에 봉황을 잡기 위해서 이 양팀 지금 외나무 다리를 아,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승부입니다.
예.
아, 뒤로 빠졌어요.
풀카운트 스윙 공 빠졌습니다. 그리고 삼 루 주자가 유유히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또 한 점 추가. 이제 오 대 삼.
아,
오 대 삼의 스코어. 이제 아웃카운트 세 개를 유신이 더 이상의 추격 없이 잡아낼 수 있다면 우승으로 갈 수 있습니다. 칠, 팔, 구 번 하위 타선 등장하고 있습니다. 덕수고등학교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이고요. 아, 박시원 투수가 유신고등학교 마운드를 지키겠네요.
네, 천구백구십오 년에 부임을 했습니다. 올해 이십칠 년째 유신고를 지휘하고 있거든요.
네, 밀었습니다.
어, 네, 들어갔어요.
빠른 타구 페어볼. 선두 타자의 집념이 안타를 만들었고 일 루에서 멈추지 않고 이 루에 갑니다.
이 루까지 가나요? 아하!
이 루에서 결과가 아웃입니다.
아웃이에요. 아하!
타자 주자 문성현 아웃.
야, 여기서 이런 플레이가 나오네요.
야, 이건 진짜 완벽한 수비였습니다.
그런 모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원투에서 김용현 타구 왼쪽 깨끗한 안타.
네, 보십시오.
덕수고등학교 아직 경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직 배터리가 유리한 카운트입니다. 때렸습니다. 이 타구 내야를 건너가는 안타.
네, 네.
원아웃 이후에 두 타자 연속 안타.
네, 이게 바로 야구입니다.
박준우 투수가 유신고 마운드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이번 대회 두 경기 출전 삼 이닝 동안 던졌고 실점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볼 카운트가 불리해지고 있습니다.
높아요. 스트레이트 볼넷. 덕수고에게 찾아오는 구 회 초 원아웃 주자 만루에 찬스입니다. 투 앤 투. 변화구 당겼습니다.
네. 어!
유격수 잡았습니다.
과연!
어! 못 던집니다.
어!
타자 세이프.
아하!
한 점 따라붙는 덕수고등학교 오 대 사.
박태환 유격수가 잡는 데까지는 잘 잡아냈지만 거기서 바로 공을 그립을 잡지를 못했습니다. 공을 빼내지 못하면서 지금 아웃을 만들지 못하고 한 점을 줬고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거 잡아낸 것만 해도 상당히 좋았는데, 네.
견제 동작.
어, 보크예요.
오! 자! 글쎄요, 지금 어떤 부분일까요?
아닌가요? 네, 지금 보크예요.
네, 보크가 맞습니다.
보크예요. 네. 삼 루에 던지지 않으면 보크입니다.
네,
네, 일 루 발을 빼고 어, 과거에는 이 던지지 않아도 어, 보크가 아니었지만 지금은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보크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자들은 삼 루와 이 루에 배치됐습니다. 유신고 내야 전진 수비 높은 공 때렸습니다. 주정환 타구.
아하, 또 이게 뭔가요?
자, 뒤쪽 따라갑니다.
어, 어!
어! 안쪽에 떨어졌어요.
아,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예.
아하하.
오. <laughs>
굉장히 묘한 상황이 벌어질 뻔했습니다.
네. 주정환 밀어냈습니다.
아하! 네!
왼쪽에 적시타!
뚫었어요!
삼 루자 득점! 이 루자 홈에 들어왔습니다. 주정환 이 루! 주정환 선수가 이 경기의 영웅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주정환 선수가 사실 수비 실수로 인해서 팀을 공격에 빠뜨렸지만 지난 팔 회와 구 회 삼 루타와 이 루타를 치면서 이 경기를 완전히 뒤집는 정말 극적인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역전까지 만들었습니다.
야. 네, 바깥쪽 공인데 정말 컴팩트하게 치면서 선상으로 날렸고요.
야,
아, 이 공이 정말, 아, 이런 타구가 나올 줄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자, 김진혁 낮은 공 골라냅니다.
오,
선두 타자 볼넷 출루. 자, 이종호 선수는 올 시, 어, 이번 대회 다섯 경기 출전했고요. 상당히 좋은 피칭들을 앞서 선보인 바 있습니다.
해프닝도 벌어졌던 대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풀카운트 하나 때렸습니다.
어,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한참을 기다렸다가 처리합니다. 원아웃. 조장현 일 번 타자 변화구 얼어붙습니다.
아하!
삼진아웃. 투아웃.
네, 지금은 굉장히 높은 쪽에서 떨어지는 커브가, 아, 조장현 선수는 이 바깥으로 빠졌다고 좀 본 것 같은데.
예, 봉황대기 정상으로 가기까지 아웃카운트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삼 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네.
왼쪽 좌익수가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어! 잡았습니다!
경기 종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던 덕수의 야구, 기적 같은 역전 드라마를 집필합니다. 이 가을의 끝자락, 그리고 현 시점 가장 강한 팀, 십오 년 만에 봉황대기 정상에 복귀합니다. 지금 이 계절 덕수고의 계절입니다.
네, 예, 올 시즌 마지막 대회에서 정말 덕수고는 우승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각오가 뜨거웠는데, 역시 그 천구백구십사 년 그리고 이천육 년에 이어서 세 번째 봉황대기 우승을 차지했고요. 아, 올 시즌 첫 우승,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황희찬 리그 오 호 골 도전 SPOTV 나우.